자, 그럼 아이돌 라디오 오십칠 회 에피소드 중 최초로 우리 선배님들에게 포인트 안무를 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아, 저희가 최초 선배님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 진짜?
예.
또 우리 APINK 댄싱 머신 보미님과 남주쌤한테
아이고야.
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나가볼까요?
와, 근데 아까 봤는데 그 안무의 난이도가
음, 동작이 굉장히 많아요.
에이, 몬스타엑스만 하겠어요.
어, 그니까요. 아, 나도 몬스타엑스 좀
어,
에.
배워, 배우고 싶은데 긴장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몬스타엑스한테 배워야 되는데 이게 뭐예요?
아. 어.
드라마라마라마랑, 그러니까 Alligator.
드라마라.
라마라마라마가 몇 개 나오는 거야?
드라마 라마라.
<laughs> 와, 너무 길다.
드라마 라마라. 예.
내가 저거를 몇 년째 고쳐줬는데 아직도
예.
드라마라마라.
드라마 라마입니다.
저러고
괜찮습니다.
예.
저희 매, 보미.
드라마 라마라.
자, 거기 귀를 귀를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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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라마라마라. 드라마마라마마라마마.
몬스타엑스 하세요 그냥.
아, 노래 너무 좋아요, 근데.
음.
아, 저희 춤 너무 힘듭니다.
Alligator 그 처음에 그거 진, 그 진동춤.
예, 그건 슛아웃. 예.
예.
와.
그거는 슛아웃입니다.
예.
예.
아, Shoot Out!
예.
이거.
예.
아, 죄송해요.
아, 그건 슛아웃입니다.
아니, 아니 뭐 오늘 정신 없으니까 그럴 수 있죠.
아,
지금 밤 시간이 열 시가 다 돼가니까.
예, 그 진동춤은 이거 슛아웃.
어.
아, 저, 저.
어, 예.
우와, 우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아, 미안. 아,
빨리
나도 가끔 까먹어요.
죄송해요. 네. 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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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아니라요.
몬베베님들한테 네, 한 말씀 하세요.
제가 그, 네, 밤새서 그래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우선 네.
이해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포인트 한번 배워볼까요?
자, 일도 없어를 배워볼까요?
아, 네,
<laughs>
아, 오케이.
딜레마잖아요.
네.
지, 예.
일도 없어라뇨.
딜레마.
예.
아재 개그한 거예요.
아.
어, 죄송해요.
아,
아, 어디가 아재죠?
진짜 힘드시겠다.
뭐야?
저
아,
죄송해요.
보미씨, 보미씨,
이걸 내가 받아주기가 더 힘들어.
자, 우선 오케이.
보미, 보미씨 대본에 충실해서 하던 거 하세요.
자, 이렇게.
네.
자, 우선 저희 딜레마 춤의 포인트는요.
네.
네.
우선 손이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네.
어, 딜레마네 해가지고
네.
음.
위로 아래로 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서 이렇게 돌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예, 예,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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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멈춰요.
어 위로 하면서 골반은 이렇게 오른손이 위로 갈 때 골반은 왼쪽.
여기서 이렇게 돌려요.
아, 골반 왼쪽.
멈춰요.
돌려.
그리고 아래로 갈 때
오, 예,
맞아요?
골반은
시작.
아래로 갈 때 오른쪽.
자, one, two,
One, two, three.
잠깐 잠깐
반대로.
three, four.
Four.
어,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셋,
잠깐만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laughs> 남자 이거 좀 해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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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네.
<laughs>
이리 오세요. 자, 자, 이렇게 왔잖아요.
자, 이렇게 왔어요. 네.
저 좀 알려주세요.
자, 자,
제가요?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여기 하나 말아봐요.
저 고장난 것 같은데요?
말아요. 네, 하나, 반대로.
말았어요.
아, 오케이.
오른손이죠?
둘,
둘, 아,
아, 오케이.
하나.
여기 이렇게.
어, 잘하시는데요?
딜레마, 딜레마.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오케이, 오케이.
둘,
마, 마,
하나, 둘.
하나, 둘.
와.
오케이.
어, 잘한다, 잘한다.
마,
대신 손목이 많이 떨어지시면 안 돼요.
아, 이걸
네,
마.
세워서.
네.
네, 네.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어렵지?
하나, 둘.
하나,
어, 어, 맞아요.
아, 하나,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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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반대로. 하나, 반대로. 둘.
둘, 아,
아, 반대로.
좀 이렇게 해도 돼.
하나, 반대로. 둘.
아, 이거 하는데 골반이
근데 골반만 이렇게.
아, 골반, 골반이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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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지고 자, 그래 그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근데 보면 그거 알죠?
앞에
지금 마이크 다 들어가고 있는 거.
아, 아,
예, 예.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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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조심하세요.
아, 예,
예.
예.
예, 예.
다, 다 들리고 있어요.
예, 다 들리고 있습니다.
아, 그냥 대충 손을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아, 다 들어갔나요?
아니, 아니, 우리 타이틀 한 건데
그래서 그래서 옆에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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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하시면 안 됩니다.
대충이라 그러면 어떡해요?
어, 예, 예, 예.
아니, 너무 어려워하시길래
그래.
예.
아, 근데 맨 앞에가 중요해요.
힘들어하실까 봐.
어.
아.
들어가기 전에 나 들어간다 이게
예.
이런 거야.
있어요.
예.
아, 오케이.
이렇게 그 몬스타엑스 나 들어간다 할 때 하는 춤이 있어요? 아,
저희는 이렇게 이렇게 차고 나가죠.
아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예.
예.
우리는 이렇게 타닥 이렇게.
아, 타닥.
아, 이게 들어가는 겁니까?
어, 네, 타닥 이렇게.
타닥. 이렇게 들어가.
하고 손을
네, 박력 있게 타닥
타닥 들어가서
타닥.
하고 왼쪽
열심히 딜레마.
왼쪽, 오른, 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잘하시는 에이핑크인 줄 알았어요.
오른쪽. 오케이. 따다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 잘하신다.
어, 잘하시는데?
왼쪽,
와.
그냥 손을 이렇게 해주세요.
어, 맞아요.
오른쪽.
오, 맞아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보미 자꾸 다른 거 알려주지 마세요.
자, 주헌 씨 볼게요. 자, 시작.
이상하게 알려줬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나이스!
네, 진짜 선생님이 중요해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아, 좋다,
선생님 잘못
어.
좋다.
만났네.
그러니까 이래서
느낌 있죠?
잘했어요. 참 잘했어.
선생님이 중요해.
예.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음.
음.
아, 또 할 거예요?
여기, 아, 여,
아, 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그 다음 뭐냐면요.
네, 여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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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는 시간이 좀 걸려요.
괜찮으시겠어요?
팍, 착, 팍, 탁, 탁,
오, 오, 잘한다,
어, 어,
팍, 탁,
잘한다.
그렇게 하면 돼요.
탁, 탁, 탁.
자, 시작.
나이스.
탁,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탁, 탁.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오케이.
마지막이 중요해요.
탁 이런 느낌.
마지막, 마지막 뭐야?
마지막. 나 끝났다. 이게 있어요.
사마귀 같아, 사마귀.
탁!
사막이라니, 언니 사람.
좋아요. 근데 나 끝났다. 이렇게 마지막에 팍!
나 끝났다.
이렇게.
아, 팍! 오케이. 팍! 오케이.
그냥 맞아요.
약간 몬스타엑스 스타일로 하면 되나요?
이렇게 팍! 어, 좋아요.
빵!
자, 들어갈 때는 봐봐.
네. 아,
팍!
아,
팍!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끝날 때는 팍!
팍!
어, 빵!
오케이.
빵! 빵! 이렇게.
와, 진짜 잘 맞춰주신다.
어, 잘하신다.
어떡해, 나 진짜 마음
어.
와,
와, 나 진짜 여기만
아파.
역시, 역시,
나올래. 아, 확실히.
어, 너무 좋아요.
와.
이엔에프피예요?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아, J예요?
예.
오.
어, 그거 진짜 잘 맞아요. 아이엔에프피랑.
J예요?
아, 어, 그래요?
오.
어.
오.
J예요?
<laughs> 갑자기?
어?
아이엔에프피예요?
저 이에스티제이예요.
아, 이에스티제이.
엄격한 관리자.
아.
아, 진짜.
진짜 오늘 뭐 거의 이게 뭐가
진짜 힘드시겠다.
장난 아니네.
와.
그리고 노래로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그럼 노래로 한번
그러니까 노래를 일단 한번
네네네.
네.
보여주시면은
보고, 보고 저희가 따라해 보겠습니다.
저 여기
예, 저희가
예.
은지 라디오 아니에요?
네네?
<laughs> 여기 은지 라디오 아니에요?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자, 음악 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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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씀이세요?
정리 좀 해주세요, 은지 씨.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절대 아니야. <laughs> 뭘 들어가요? 어디 들어가는데?
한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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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따라라라,
돌아 돌아 돌아.
계속해, 이것만
따라라라, 딜레마, 딜레마.
야, 나온다.
아니, 안 가르쳐줘 놓고 자기들끼리 추면 어떡하자는 거야?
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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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해볼게요.
왔어 왔어요 왔어 왔어요.
이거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이것만 하다가 이렇게 하자.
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배우셔서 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요 왔어요.
<laughs> 어디?
다, 다
잘하셔, 잘하셔.
예, 저희는.
와, 와.
왔어요.
저희 좀 빨리 외워서.
음악,
그니까 아니 춤 배우는 거 봤는데 진짜 빨리 외우시더라고요.
약간 무림 고수들 같아요.
어, 왔어 왔어요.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악 큐.
몬스타엑스 느낌으로?
자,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탁탁! 탁탁!
딜레.
마 딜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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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하세요.
와, 잘한다.
딜레마 딜레마
와, 딜레마, 딜레마.
따라라라라.
오, 좋아, 좋아.
자 계속 자
와.
딜레마, 딜레마, 딜레마.
마 딜레마 딜레마 딜레마
와!
오케이.
아, 완벽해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오케이. 예.
어.
나 못 봤어.
보셨어요?
잘했나요?
무술춤 아니야, 무술?
오케이.
너무 잘하셨어요.
잘했어요.
어.
이제 우리 없이 하지 않나요?
여운, 여운.
예?
우리 없이도 하지 않나요?
네.
주헌님 여운, 여운.
그쵸?
할 수 있죠?
예.
오케이.
이거?
해볼게요.
우리 없이도.
할 수 있죠?
아, 우리 없이도?
갑자기.
아니지, 에너지 떨어져서 지금 오는 거지.
자, 시작.
아, 우리 없이도 원래 하시더라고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드시겠다. 아니, 엠씨분만 두고, 아, 디제이분만 두고.
아닌가?
아니죠.
아, 저희 둘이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이건 안 가르쳐 드렸잖아요, 보미양.
아, 우리 둘이요.
아, 우리 없이도 원래 하시는 거 없어요?
대충 느낌으로 하는 거죠. 뭐, 아, 이거 뭐,
<laughs>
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왜.
앞에 하고 저희가 뒤에서 해가지고 한번
아, 한
오케이, 오케이.
마주하고 딱
뭐든, 뭐든 한번
좋습니다.
하고 끝내죠.
해볼게요.
예.
예. 뭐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둘이요?
큰일 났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둘이요. 못해요?
와!
마주보고 한번 할까요?
화이팅!
마주보고 가요?
알겠어요.
몬스타엑스 화이팅!
자, 음악 주세요.
해, 해! 와, 와, 진짜 잘해! 와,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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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한다!
아유.
와!
우와, 진짜.
아, 아.
이런 느낌으로 또 이렇게 딜레마를 배워봤습니다.
와, 와, 진짜 짱이다, 짱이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와, 와, 와.
아.